네, 안녕하세요. 개그맨 도광록입니다. 네, 오늘은 허니문의 파라다이스 하와이와 인디아의 꽃 몰디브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참고로 이 두 곳은요, 허니무너들한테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고요. 실제로도 하와이를 갈까 몰디브를 갈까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딱딱딱 정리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한 번뿐인 신혼여행 잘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인디아의 꽃, 꽃의 섬 몰디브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장 중요한 게 비용입니다. 비용. 몰디브 비용은 항공요금 포함해서 일 인당 삼백에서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. 자, 몰디브의 가장 큰 메리트, 섬 하나에 리조트 하나, 이런 휴양지가 유일합니다. 그만큼 완벽한 휴양을 보장하겠다 이거죠. 자, 또 우리 디브디브 몰디브는요, 세계 어느 곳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하고 아름다운 해변과 수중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물이 얼마나 깨끗하냐면요, 아리수에 맛소금 넣은 정도? 자, 그리고요, 몰디브는 리조트 섬 주위로 둘러진 산호벽으로 인해서 파도가 잔잔하면서 투명한 크리스탈 같은 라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아, 또 갑자기 막 말하니까 가고 싶네요. 또 몰디브에서 다른 관광지로 이동하는 일정이 거의 없어가지고 리조트에서 완벽하게 휴양을 즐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심지어 가이드도 없어서 둘만의 프라이빗한 시간을 보장할 수 있다는 거죠. 연애 기간이 짧았던 커플이나 아니면 뭐 인스타 팔로우 수가 굉장히 많아서 얼굴이 알려지신 분들, 이런 분들이 엄청 갑니다. 그 이유가 뭐냐? 그건 바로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너무 심심할 것 같은데. 아, 천만의 말씀입니다. 몰디브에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꼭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아니, 몰디브에서는 다양한 막 액티비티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스노클링 trip, sunset fishing, dolphin cruise, 뭐 수상 비행기 등등 놀 거 막 천지입니다. 천지. 관광, 쇼핑 이런 것도 다 하죠. 또 몰디브 경유지인 두바이가 요즘에 굉장히 핫합니다. 뭐 미운 우리 새끼에서 나왔던 사막 투어부터 시작해서 관광, 쇼핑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매력적입니까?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저 몰디브 홍보대사 정도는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다음은 허니문 파라다이스, 매력적인 섬 하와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와이도 먼저 비용 먼저 말씀드리자면 일 인 기준으로 항공요금 포함해서 이백삼십만 원에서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리고 막 경유 싫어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. 저도 휘발유차라서 경유를 굉장히 싫어하는데 하와이는요, 직항 비행기가 있습니다. 대한항공, 하와이안항공, 뭐 한숨 자고 눈 뜨면 하와이 도착이에요. 거기다가 하와이랑 라스베이거스랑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하와이뿐만 아니라 라스베이거스까지 갔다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라스베이거스 간 김에 막 카지노 한 판 빡 하고, 예? 아.
그리고 하와이는요, 습기가 없고 날씨가 굉장히 쾌적합니다. 미세먼지, 황사 이런 거 일도 없어요. 심지어 제가 비염이 좀 있는데 하와이를 한번 가니까 코가 뻥 뚫리더라고요. 하와이의 장점, 쇼핑의 천국 아니겠습니까? 와이켈레 아울렛부터 시작해서 알라모아나 쇼핑센터 뭐 등등. 예? 아, 그리고 디에프에스 갤러리아에 가면 명품 브랜드 제품을 면세 가격에 살 수 있거든요. 여기는 정말 국내에 살 수 없는 리미티드 에디션 이런 상품들 굉장히 넘쳐나고요. 심지어 영업을 밤 열한 시까지 하니까요, 여유롭게 쇼핑을 즐길 수 있다 이 말입니다. 또 하와이 하면 뭡니까? 먹거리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테디스버거, 마루카메 우동, 세이브 아이스크림, 치즈케이크 팩토리. 아, 죄송합니다. 이 상상만 했는데도 침이 나올 정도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꼭 먹고 오세요. 그리고 시스쿠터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해양 스포츠들을 즐길 수 있으니까요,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팩트만 딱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연애기간이 짧았다. 그러면 몰디브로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연애기간이 길었다. 그러면 하와이로 가시면 좀 더 행복한 추억들을 만들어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지금까지 개그맨 도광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, 이거 가져가세요.